네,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리포트는 디티알 오토모티브입니다. 이게 자료가 송순재 애널이 쓴 리포트인데 최신 자료가 18년 12월 자료밖에 없더라고요. 다른 리포트도 없고 해서 이거는 그냥 제목만 빼려고 보여드리는 거고, 이거는 괴리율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참고, 아, 이렇게 기업 리포트가 있었구나, 18년 자료가 끝이구나 정도만 아시는 용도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목이 이 정도 꾸준한 기업도 없습니다 라는 리포트고, 지역별 다변화가 잘 되어 있는 방진 부품 생산업체, 이게 방진이 메인이니까 이것도 보셔도 되겠네요. 매출 비중도 저는 읽어봤는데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고, 북미 법인을 높은 성장, FCA, GM, 포드, BMW 등 해외 완성차 업체다. FCA는 제가 이거 눈덩이 굴리는 거북이님 자료 잘 해주셔서 참고 많이 했거든요. 이따 쓸 건데, FCA가 브랜드들 보여드리면 이렇게 집이랑 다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 크라이슬러, 집 이렇게 있고, 예전 실적 기준으로 이거는 이전 거니까 이게 이제 장비인 것 같고, 방진 장비인 것 같고요. 일단 처음 하는 기업이라서 리포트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공부하던 거를 바로 올리다 보니까 정신없는데 그냥 이렇게 보시죠. 제가 기록력 이거 디티알 오토모티브는 저희 이제 스터디가 아니까 유튜브 가입자분들 종목을 제가 그냥 관심 있는 거 이제 퍼다 나르려고 뺐는데, 유일하게 이제 두 개 겹치는 게 있는데 그 중에 한 종목이 디티알 오토모티브라 저도 공부를 좀 해보고 싶어서 처음 공부해보는 종목이라 좀 재미있게 봤습니다. 이게 참고로 제가 이제 다 많이 모르지만 처음 보는 종목이라 제가 그냥 제 생각을 넣은 거다 라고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티알 오토모티브가 주식이고 47,950원 현재 주가가, 그 다음에 시가총액이 4,792억 원, 코스피 377위 종목이고 PER이 7.5배. 이전에 다른 블로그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자동차 부품이나 이런 주식이 PER보다는 대비 5배였으니까 싸다 그 논리였는데, 지금은 거의 10년 최고 주가가 뭐 거의 뚫고 가는 모양새를 보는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주식이 지금 좋은 것 같은데, 저희 가입자분들이 보유하고 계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관심 종목이라 가지고 계시면 축하드려야 될 것 같고, 좋네요. 주가가 엄청나게 눌려 있다가, 이게 저도 짧게 공부하면서 뭐 전기차 때문에 오르는 건지 좀 궁금하던데, 일단은 있는 그냥 팩트만 제가 봐볼게요. 제가 잘 모르는데 그거 보면서 저도 이제 축전지 하는 세방전지까지 좀 보게 됐거든요. 세방전지도 그렇다. 그래서 사업 보고서를, 사업의 내용을 보면 DTR이 있고, 튜브 외 재생 튜브 하는 게 2.3%, 이거는 미비한 것 같고, 자동차용 부품 이게 지금 메인인데, 그리고 이거는 같이 소개하고 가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 이슈가 되는 두산 공작기계 2조 4천억 원에 인수한다. 이거 이슈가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value를 더 받는 건지 제가 정확하게 여기 두산 공작기계까지는 정확하게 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을 안 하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이제 이슈가 돼서 주가가 오르는 건지 아니면 축전지 부분에 이제 value re-rating이 된다고 보고 주가가 오르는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무튼 일단 사업 보고서를 보면 이 자동차 부품 쪽이 메인인 것 같은데, 그게 이제 리포트도 없고 자료가 홈페이지도 보면 그냥 이 축전지 내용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상하다, 메인인데 메인 자료를 보는데 없네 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리포트가 없으니까 저도 이전에 봤던 블로그를 뒤졌고, 여기 좀 잘 해놓으신 분이 로냐프강님이 20년 11월 15일 날 자료 분석해 놓은 게 있는데 여기에 좀 내용이 있더라고요. 이 축전지 내용이 메인 상품 자동차용 방진 제품, 그리고 축전지. 근데 방진이 메인이잖아요. 저는 이거 사진을 좀 보고 싶어서 찾아봤고, 이게 엔진 변속기 방진 제품이고 이게 섀시 서스펜션 방진 제품이라고 합니다. 시장 세계 점유율이 10% 정도 되고 전세계 5위라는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내 기업 이 정도 한다고 하면 좋은 것 같고, 이제 충전지 부분에는 국내 시장 점유율이 약 6%, 수출이 95%, 내수가 5%네요. 그러니까는 세방 같은 경우에는 내수, 현기차에 들어간 내수가 거의 대부분인데 이거는 수출이 엑스프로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수출이 대부분이다. 필요하신 분들은 블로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이제 방진 제품을 한다. 그리고 내용이 너무 많은데 제가 한편에 다 일단 압축해서 넣을게요, 그냥. 그리고 배터리 변동 추이고, 납 충전지라서 납이 원재료 변동 추이를 이제 넣으신 것 같고, 알루미늄도 넣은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보고 이제 워낙 잘 자료를 해주신 저희 거북이님이 자료를 엄청 잘 해주거든요. 여기 보시면 거의 내용을 다 보신 것 같아요. 납축전지가 좋은 이유를 다 설명해 주셨고, 디티알 오토모티브의 축전지 사업 비중, 현재 기업 평가가 가격과 value 격차, 그리고 이에 대한 회사의 전략 방향 고려하여 각자 valuation 필요한 부분이겠죠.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네요. 압축전지가 차량뿐만 아니라 여러 분야에 들어간다 라는 이야기도 해주셨고, 또 영업이익률이 더 잘 나온다. 기존 전체 영업이익률 대비 축전지 부분의 영업이익률이 뭐 하이 싱글 이상 10%, 11%가 나오니까 영업이익률 좋다라는 거 보여주신 것 같고, 근데 이제 다른 의견도 제가 이제 리포트가 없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처음 공부하는 종목이라 이것저것 좀 리서치를 해보다 보니까 이것도 이제 방진 쪽 제품들인 것 같고, 다른 의견이 좀 있어서 이거 저도 좀 reasonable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여기 다 요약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거 다 읽어봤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찾아서 읽어보시고, 이제 거래처가 이거 2020년도에 올리신 글이라 이때 투자 아이디어로 투자를 했으면 엄청나게 좋은 성과가 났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엄청 아이디어가 선점하셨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당시에 봤으면 글을. 근데 이게 해자가 거래처가 모든 자동차 브랜드로 안 들어가는 차가 없을 정도다. 메인 플레이로서의 활약을 하고 있다. 아까 세계 5위 정도 되니까. 방진 제품은 전기차에도 필요한 부품이다. 축전지 분야는 국내 메인 플레이트들을 beating하기 위해 노력 중이다. 납축전지 또한 전세계에 현재 사용되고 있다.
BX, 아트라스 BX에 테슬라 30만 대 축전지 납품했다. 그리고 리스크 부분인데 자동차 산업은 점차 전기차 수출로 돌아가고 있어 사업구조상 매출 축소가 예상된다. 방지 부분 전기차에도 들어가지만 그 비중 축소는 어쩔 수 없다. 소리가 좀 소음이 덜 나니까. 축전지 분야에 전기차 사용되지만 DTR은 축전지 전기차에 들어가지 않고 향후 축전지가 리튬이온 배터리로 대체될 가능성이 있다. 약달러 자체가 리스크로 작용한다. 뭐 시간이 없는데 여기까지 마감할게요. 예.